네. 책 쓰기를 잘하고 싶다. 그러면은 뭐 어떻게 되느냐? 책을 지금 바로 쓸 게 아니라 그러면은 독서부터 많이 하는 게 답이죠. 독서부터 많이 하는 게 답이고, 제가 잠깐 물 좀 마시고 올게요. 목이 말라가지고 지금. 네, 독서부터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. 독서부터 하는 게 좋죠. 독서를 하시고, 독서부터 차근차근하게 책을 좀 많이 보는 거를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. 차근차근 책을 좀 많이 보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고, 그래야 책을 잘 쓸 수 있습니다. 독서가 책 쓰기의 기본적인 핵이죠. 기본적인 핵이에요. 그래서 책을 좀 이렇게 많이 보는 것을 습관을 들이면 좋죠. 그래서 한 몇 년 뒤에 책을 쓰겠다라고 생각한다면 한 3년간 책을 좀 많이 보십시오. 책을 좀 많이 보시고, 대학생이다. 저는 좀 그래요. 책을 한 1000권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. 1000권 정도. 책을 좀 많이 봤으면 좋겠다 싶어요. 예. 책을 보면 확실히 사람이 달라집니다. 예, 달라져요. 성격도 굉장히 차분해지고 아무래도 책을 많이 보면은 아무래도 좀 달라지게 되죠. 책을 좀 이렇게 많이 좀 보십시오. 보시고 그 생각의 힘이라든지 사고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추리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논리력이라든지 상상력이라든지 창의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독서를 통해서 많이 기를 수 있기 때문에 책을 좀 이렇게 많이 보십시오. 보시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고 하는 것이 책을 쓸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을 길러주는 것입니다. 그 책을 봄으로써 이제 우리가 많은 자료들을 섭렵하고 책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한 집필의 감을 잡을 수가 있고, 또 이것을 통해서, 이 독서를 통해서 또 어떤 식으로 앞으로 우리가 책을 써야 될지에 대한 다양한 힌트를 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책을 많이 봐야 됩니다. 책을 많이 보시고 공부를 많이 하고 그런 다음에 책을 쓴다는 것은 적극적으로 찬성을 합니다. 그리고 독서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삶과 맞닿아 있는 것이기 때문에, 여러분들의 삶의 고민을 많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서를 많이 하시기를 저는 좀 권해드립니다. 이 정도 이야기 할까요? 이 정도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도록 하죠. 네, 자세한 이야기는 이상민책쓰기연구소에서 나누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